메르스 즉 중동 호흡기 증후군 환자가 의사를 포함해 다섯 명으로 늘어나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전북에서는 한 여성이 감염이 의심된다며 직접 신고를 해와서 보건당국이 조사하고 있습니다. 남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메르스가 의심된다며 스스로 신고한 사람은 전북에 사는 스물다섯 살 여성입니다.
콧물 약간 흘리는 거하고 목 그냥 살짝 아픈 거 그렇게 호소를 하셨었어요. 검사를 한번 받을 수 있겠냐라고.
이 여성은 신고 후 지인을 만나기 위해 시외버스를 타고 광주로 이동했다가 광주의 한 대형 병원에 격리돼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. 신고를 받은 뒤 보건당국의 조치가 허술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이 여성은 최근 넉 달간 일 때문에 북아프리카 알제리에 머물렀는데 알제리는 지금까지 메르스 환자가 두 명밖에 발생하지 않은 국가입니다. 다만 주요 발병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에 인접한 카타르 도하를 경유해 귀국했습니다. 도하 공항엔 두 시간가량 체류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현재 이 여성은 메르스의 주요 증상인 열은 나지 않고 가벼운 감기 증상을 보이고 있다고 보건당국은 밝혔습니다.
어, 의심 환자 신고 기준에 부합되지 않으나 신고인의 협조하에 메르스 감염 여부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.
앞서 첫 번째 메르스 감염자를 진찰했던 의사가 확진 판정을 받아 메르스 환자는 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. 의료진 첫 감염 사례입니다. 이 의사 외에 의심 환자였던 간호사와 의사, 세 번째 환자와 함께 입원했던 남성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에스비에스 남주현입니다.